오늘 경기는 토트넘 대 리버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토트넘 대 리버풀. 그대로 흘러나온 볼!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파비뉴, 조던 핸더슨, 손흥민. 자, 카운터 시도. 루즈볼입니다. 케인. 던지기 상황.
아, 씨발, 또 끊겨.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존나 짜증나.
피르미누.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찬스. 에릭 다이어.
루카스 모우라, 케인, 지오바니 로첼소, 손흥민. 자, 슈팅까지 가나요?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슛!
오!
골! 지금은 골인 줄 알았는데요.
아쉽겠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토트넘 골이 취소됩니다.
카톡 한 시간이 왜 있어, 씨발.
공간으로 패스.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토트넘 위험한 슛! 파비뉴 몸싸움 잘 버팁니다.
아, 존나, 씨발.
토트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동상 자체가 안 돼.
지오바니 로첼소 한 번의 롱 패스. 자, 역시 와! 손흥민. 자, 과연 손흥민 온사이드. 전방으로 길게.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토트넘 볼을 되찾습니다.
존나 졸리다, 진짜.
받을 수 있을지. 케인 찔러줍니다. 호베르투 피르미누, 다빈손 산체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지오바니 로첼소, 손흥민, 케인, 측면 공간으로 패스. 크로스 올립니다. 리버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던지기. 파비뉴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공간을 노립니다. 슛!
아!
리버풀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아, 씨발, 시간 없다고. 아, 연병하네, 씨발, 진짜. 여보세요?
어디야?
어.
어디야?
어, 나 지금 일 안 할게.
나온다고?
어,
뭐?
가 있어, 가 있어.
택시 탔는데?
어?
택시 탔는데.
아, 택시 탔어? 먼저 가 있어. 나 화장실이라서.
어. 아, 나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게 빠르지?
그냥 그 이태원으로 오는 게 빠르지?
가야 모르잖아.
응. 뭐? 뭐라고?
사람 없어요? 아, 금요일인데 클럽 가면 미친 애들 많던데.
아, 그래?
끊어냅니다.
진짜요? 이태원에서? 아, 이태원에 항상 미친 애들 많아가지고. 알았어, 이태원에서 갈게.
토트넘 볼을 되찾아옵니다.
어.
음.
흘러나왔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반다이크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좋은 찬스. 슛! 골! 손흥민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스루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안쪽으로 줄까요? 자, 때립니다.
아, 렉, 씨발, 진짜.
온사이드.
아,
모하메드 살라. 케인.
아, 렉, 씨발, 진짜. 족같아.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반다이크, 로버트슨, 리버풀 상대 수비에 계속 막히죠. 조엘 마팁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가로채갑니다. 에릭 다이어,
아, 패스, 씨발.
손흥민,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씨발, 야, 좆땡민다 못하는 것 같은데?
지오바니 로첼소, 벤 데이비스, 지오바니 로첼소,
아, 내 씨발, 진짜.
파비뉴 길게 찔러줍니다.
아, 좀 족같아.
로버트슨 끊었습니다.
아, 내 씨발, 족같아, 진짜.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벤 데이비스, 지오바니 로첼소, 손흥민 들어갑니다. 해리케인!
아, 족같아, 진짜.
하!
내 씨발.
골대를 살짝 빗나갑니다.
아깝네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
제임스 밀너 어디로 보낼까요? 로버트슨 연결되지 않습니다. 손흥민, 케인, 손흥민 몸을 던지는 수비, 길게 연결하는 패스. 손흥민, 케인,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과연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에릭 다이어, 루카스 모우라, 케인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내 족같네, 진짜.
찔러줍니다. 지오바니 로첼소, 손흥민
아, 내 씨발, 진짜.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리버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손흥민 기회입니다.
아, 아, 진짜 족같아.
옵사이드입니다.
제임스 밀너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루카스 모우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까요? 좋은 볼이에요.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올렸습니다.
아, 렉 씨발 개 족같아, 진짜. 아,
리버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피르미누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전방으로 길게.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벤 데이비스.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좋은 찬스. 스루 패스합니다. 슛! 골포스트 강타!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뒷공간을 노리는 시도 자체는 좋습니다.
내가 아니었어, 씨발 들어갔다고, 이거 방금.
한 번만 성공하면 결정적인 기회가 나오니까요.
아, 족같아, 진짜.
공중으로 스루 패스. 열렸어요. 손흥민. 반칙을 당했습니다.
뭐지?
토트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루카스 모우라. 로버트슨.
리버풀로서는 여기서 한 방이 나와야 될 텐데요.
공을 길게 보냅니다. 쳐냅니다. 슛! 조던 핸더슨, 좋은 시도. 주위를 살핍니다.
아, 렉 진짜 개새끼 족같네, 진짜.
뒷공간으로 피르미누. 리버풀 볼을 되찾아옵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한 골 차로 간신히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토트넘으로서는 유리한 상태로 후반에 접어든 게 컸습니다. 추가골을 넣지는 못했습니다만 한 골차를 잘 유지하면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지금 가. 어.
왔는데 우리 뭐 시켜?
어?